8절 9절 같이 읽겠습니다. 끝으로 형제들아, 무엇에든지 참되며 무엇에든지 경건하며 무엇에든지 옳으며 무엇에든지 정결하며 무엇에든지 사랑받을 만하며 무엇에든지 칭찬받을 만하며 무슨 덕이 있든지 무슨 기림이 있든지 이것들을 생각하라. 너희는 내게 배우고 받고 듣고 본 바를 행하라. 그리하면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리라. 아멘. 자, 빌립보서 4장 말씀은 개인적이고 직접적인 이런 일들을 다루고 있는 말씀이고 새로운 가치관을 제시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도덕적, 영적으로 좀 다르게 살아보자 하는 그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건데, 자, 무엇에든지 참되며 무엇에든지 경건하며 지난주까지 말씀을 드렸고요. 오늘 무엇에든지 옳으며 이 말씀만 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옳다라고 하는 말은 디카이아라고 하는 그 헬라어 말입니다. 디카이아. 디카이아를 그 사전에서 보면 5가지로 설명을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옳은데 누구에 대해서 옳으냐? 사람에 대해서 옳다 하는 거죠. 그래서 그 사람을 볼 때, 아, 올바른 사람이다, 의로운 사람이다, 옳은 사람이다. 하나님이나 사람의 율법대로, 법대로 잘 사는 사람이다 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법대로 잘 사는 사람, 옳은 사람, 정직한 사람, 착한 사람, 이런 표현이 다 들어갈 수가 있고요. 종교적인 면에서는 또 그 하나님의 주권을 침해하지 않고 그의 법을 지킨다라고 하는 이런 뜻으로 이렇게 의로운 사람이다, 의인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님은 하나님의 이 본성 중에 하나가 그 공의로우신, 의로우신 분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표현할 때 공의와 사랑, 이 두 가지를 이제 강조하게 되는데, 공의로우신 하나님. 또 예수님에 대해서도 일반 사람들이 표현하기를 옳은 사람이다, 의인이다 라고 이렇게 또 성경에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또 일반적인 사물에 관한 부분에서는 가인의 행위가 악하고 아벨의 행위는 의롭다. 그래서 의로운 문제에 대해서 이렇게 표현하고, 의인의 피다, 무죄한 사람이다, 의로운 영혼이다, 여러 가지 이런 표현들이 성경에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가 읽은 지금 이 빌립보서 말씀은 중성적인 표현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중성적 표현. 그래서 어떤 정당한 요구 조건들에 비추어 봐서 반드시 그래야만 할 것들을 가리킨다라고 이렇게 표현하는데, 좀 어려운 표현이지만 여하튼 하나님이 보시기에 옳다. 또 우리가 읽은 이 말씀은 옳고 거룩하다라고 하는 이런 뜻의 의미로 표현을 하고 있고, 옳다고 생각한다, 옳은 것이다, 마땅한 것을 주다, 무엇이든 마땅한 것을 내가 네게 주겠다, 여러 가지 이런 표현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디카이아라고 하는 말을 한마디로 딱 정의를 하면 옳은 것인데, 하나님으로부터 옳다고 인정함을 받는다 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된다는 거예요. 한번 따라서 하겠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옳다, 인정함을 받는다. 예, 그게 바로 옳은 거다라고 이렇게 지금 얘기를 하는 겁니다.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도 옳다고 판정을 받는 것 굉장히 중요한 것이지만 하나님으로부터 옳다고 인정함을 받는다. 이것은 아주 최고의 그런 평가가 될 수 있습니다. 민수기서 36장에 보면 요셉 자손의 종족 중 므낫세, 자, 요셉의 자손이 이제 그 둘이 있죠. 므낫세와 에브라임이라고 하는, 므낫세가 형이고 에브라임이 동생인데, 에브라임이 더 형 므낫세보다 더 우월하게 이렇게 취급을 물론 받습니다만, 이 형 자손이죠. 므낫세의 손자 마길의 아들 길르앗 자손 종족들의 수령 대표들이 모세와 이스라엘 자손에 수령된 지휘관들 앞에 나와서 하나의 문제가 있다라고 하는 것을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이 집안에 슬로브핫이라고 하는 이 이제 그 아비가 있었는데, 이 아비가 죽은 거예요. 근데 아들이 하나도 없고 딸들만 다섯을 낳은 겁니다. 그런데 이 딸들이 이제 아버지의 유산을 받을 수밖에 없고, 그리고 이 아버지의 유산을 받아서 이것이 전체적으로 므낫세 지파의 유산에 지금 들어가고 있는데, 이 딸들이 만약에 다른 지파에게 시집을 가버리면 이 아버지, 이 조상에게 주었던 유산이 이쪽으로 다른 지파에게 넘어가면서 쉽게 뺏긴다라고 하는 거죠. 이렇게 되면은 혼란을 가져오는 것이고, 그리고 하나님이 주신 이 영역이 깨져버리기 때문에 이것이 좋지 않은 문제가 발생하는 것 아닙니까? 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 그래서 다른 경우는 다 아들들이 있어서 괜찮은데 아들이 없는 이 슬로브핫의 딸들만큼은 혼란을 막기 위해서 므낫세 지파 사람에게만 이렇게 결혼을 하도록 이렇게 제한 조치를 걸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문제 제기를 한 겁니다. 그런데 이것이 당연히 하나님으로부터 모세를 통해서 주어졌지만 그것이 그 주장이 옳다라고 인정함을 받게 되었다는 겁니다. 이게 이제 중요한 사건입니다. 무슨 얘기냐면 그동안에는 항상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서 일방적으로 어떤 말씀을 주면 그 말씀을 그대로 따라가는 것이 그냥 흐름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은 일방적으로 이렇게 말씀만 하고 계시는 분이 아니라 백성들이 가지고 있는 이 문제와 고충을 받아들이시고 적절하게 판단해 주시는 분이다라고 하는 것이 드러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날 우리에게 적용을 한다면 우리가 때때로 개인적인 고민들이 있죠. 어려운 문제들도 있습니다. 그 어려운 문제들을 하나님을 생각할 때에 이것이 정말 옳은 것이 아닙니까? 이렇게 하는 것이 올바른 판단 아닙니까? 라고 고민이 되고 생각이 된다면 그런 문제를 하나님 앞에 아뢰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은 그것에 대해서 적절하게 판단을 분명히 해주시고 지지해 주신다는 거죠.
그래서 어떤 문제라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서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고, 그분은 이렇게 우리랑 소통을 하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 또 가나안에 정착한 다음에 이제 그 중요한 믿음의 사람들이 죽고 사사들이 활동하는 시대가 됐습니다. 이걸 가서 가리켜서 사사 시대다, 사사기다라고 이렇게 표현하는데, 사사들은 개념적으로 재판을 담당하는 이런 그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근데 이때 혼란이 일어났어요. 시간이 지나가면서 사람들의 믿음이 약화됐기 때문입니다. 그때에는 이스라엘에 왕이 없었으므로 사람마다 자기 소견대로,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그렇게 행하였다라고 이렇게 사사기에 나옵니다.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서 율법을 주셨거든요. 그러면 율법이 그들의 삶의 기준이 되어져야만 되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주신 이 법이 기준이 되는 것이 아니라 각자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다는 겁니다. 여호수아 시대만 하더라도 생생한 하나님의 역사를 볼 수가 있었는데, 시간이 지나가면서 하나님의 법이 약화되고 인간적인 기준들이 법이 되기 시작하는 혼란의 와중에 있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각자 소견에 옳은 대로라고 하는 것이 기준이 되면은 원칙이 사라지는 겁니다. 고무줄처럼 의로운 것이 늘어나기도 하고 의롭지 못한 것도 고무줄처럼 또 늘어나기 때문에 이것이 문제가 될 수 있는 그런 사회가 되었다라고 하는 거죠. 우리는 우리의 기분이나 생각, 이득을 따져서 판단하기가 쉽습니다. 그렇게 우리의 기분이나 생각이나 이득을 따져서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의 기준이 되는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판단하는 믿음의 삶을 살려고 애를 써야 되는 건데, 그렇게 하지 않고 기분 따라서 판단 따라서 그냥 순간에 어떤 이득을 따라서 이렇게 움직이다 보면은 흔들릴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옳은 것이 무엇이냐? 그건 내 기분이나 감정이나 판단, 이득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가는 것이 옳은 것이에요. 자, 요나서에 그것이 극적으로 표현되고 있습니다. 자, 요나서는 이 요나라고 하는 선지자의 활동 상황을 그린 그러한 말씀입니다. 자, 선지자 요나가 이스라엘에 있었죠. 그런데 자기들을 아주 괴롭히는 아시리아의 대표적인 수도 니느웨라고 하는 그 도시가 있는데, 이 니느웨에 가서 복음을 전하라는 거예요. 앞으로 40일이 지나면 나라가 망한다고 하나님의 징계가 있으니까 돌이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요나가 생각해 봤을 때, 아니 니느웨라고 하는 나라는 아시리아의 이 나쁜 나라 아니냐. 나쁜 나라의 수도는 망해야 되는 거지. 왜 이 사람들과 도시 사람들을 구하려고 생각을 하느냐. 이게 기분이 나쁜 거예요. 하나님의 뜻이 마음에 들지 않으니까 결국 그 사명을 거부하기로 결정을 하고 니느웨가 아니라 정반대인 다시스로 가는 배를 타고 도망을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징계로 이제 그 파도가 일어나기 시작하죠. 그래서 결국 그 뱃사람들이 어쩔 수 없이 요나를 이제 물속에 던지게 됩니다. 그리고 요나는 물고기 뱃속에 들어가게 된 거예요. 거기서 고난을 겪으니까 결국 회개 기도가 나왔죠. 그래서 하나님께 부르짖어가지고 살아난 다음에 니느웨를 찾아갔습니다. 그래서 니느웨에게 이제 그 이야기를, 복음을 전하는데 사람들이 이제 막 회개하고 난리가 난 거예요. 이 사람들이 하나님, 우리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스라엘 선지자가 와서 얘기하는 거를 말을 안 들어야 돼요. 그래서 망해야 된단 말이죠. 그런데 요나가 가서 성의 있게 말한 것도 아니고 그저 단 하루 정도만 이렇게 가서 외쳤는데도 이 니느웨 사람들이 동물부터 시작해서 임금에 이르기까지 금식을 하면서 이 전부 회개를 하기 시작을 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재앙이 안 내리게 생긴 거야. 그러니까 요나가 매우 싫어하고 성을 냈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 소리치기를 차라리 저를 죽이라. 나를 죽여주시오 하고 그렇게 하나님한테 성을 냅니다. 그리고 그 니느웨 성의 동쪽 성 바깥쪽에 나가서 초막을 하나 짓고 니느웨 성을 바라보면서 앉았어요. 이 성이 어떻게 되는가 그래도 보자. 그런데 하나님이 뜨거운 햇빛에 앉아있는 그 요나를 위해서 옆에 박넝쿨을 빨리 자라게 해가지고 그 뜨거운 해를 그늘로 이렇게 이제 막아줬단 말이에요. 그리고 그 이튿날 새벽에 벌레로 하여금 이 박넝쿨을 다 갉아먹게 해가지고 아침이 돼서 뜨거운 햇빛이 내리쬐는데 요나가 그 햇빛에 그냥 노출이 되게 된 거예요. 뜨거운 동풍도 불고. 그러니까 요나가 또 성질을 내면서 사는 것보다 죽는 것이 낫습니다. 죽여주시오라고 막 이제 악을 쓰는 거예요. 근데 요나에게 이제 하나님 말씀하시죠. 야, 요나야, 네가 이 박넝쿨로 말미암아 성을 내는 것이 어찌 옳으냐? 어? 요나가 대답하기를 내가 성내어 죽기까지 할지라도 옳습니다 하면서 악을 써요. 대드는 거예요, 완전히 지금. 그러니까 하나님이 얘기하는 거야. 예, 내가 수고도 아니했고 재배도 아니했고 하룻밤에 났다가 하룻밤에 말라버린 이 박넝쿨을 아꼈거든. 하물며 이 큰 성은 니느웨에는 좌우를 분별하지 못하는 자가 12만여 명이요 가축도 많이 있나니 내가 어찌 아끼지 아니하겠느냐 라고 이렇게 하나님 반문하면서 이야기가 끝나요. 자, 요나의 기준으로는 내가 생각하는 올바른 판단은 니느웨라고 하는 나라는 적국이기 때문에 당연히 하나님의 재앙이 내려져서 다 죽여 없애져야만 되는 거예요.
그게 올바른 판단이다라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이것이 정의입니다. 이것이 옳은 일입니다. 이건 당연히 하나님이 그렇게 해줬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회개하고 돌이켜서 살기를 바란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큰 사랑, 긍휼에 대한 이야기를 전해주고 있는 거죠. 만약에 하나님이 요나처럼 기분 따라서 막 성질을 내고 소리를 지르고 그렇게 판단을 막 이렇게 요동치게 만약에 한다면 세상에 남아있을 인간이 어디 있겠어요? 남아있을 도시도 없습니다. 시편 119편 여호와여 주는 의로우시고 주의 판단은 옳으니이다 라고 고백했는데 요나는 이 순간에 그렇게 고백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판단이 틀렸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옳지 않고 내가 옳은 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내 주장을 따라서 와야 되지 하나님의 판단으로 내 주장을 무시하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차라리 날 그럼 죽여라 죽여라 막 이렇게 이제 소리를 지르고 있는 거예요. 요나의 이 요나서의 문제는 이방인에 대해서 하나님의 긍휼을 베푸는 이런 문제를 담고 있습니다만은 우리가 사실 오늘 하나님을 믿고 있어도 때때로 우리는 요나처럼 소리를 지르면서 그렇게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지도 몰라요. 기분이 안 좋으면 또 성질을 내고 소리를 지르고 감정을 따라서 그렇게 판단을 내리기가 쉬워요. 내가 항상 옳기 때문에 하나님도 내 뜻대로 가야 되는 거야. 그렇게 안 하면 성질이 나는 거예요. 그렇게 안 하면 소리를 지르고. 그런데 우리의 감정보다 우리의 생각보다 하나님은 크신 분이라는 거죠. 오히려 옳으신 분은 내가 아니라 하나님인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기준으로 판단해 가야 되는데 우리는 하나님이 무조건 내가 원하는 대로만 되게 해달라고 이렇게 주장하기가 쉬운 믿음 생활을 한다는 말이에요. 언제든지 내 생각이 옳은 것 같아도 하나님이 막으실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볼 때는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때 우리가 해야 될 일은 하나님 앞에 막 성질을 내고 왜 내 말대로 안 하느냐고 내 대로 바꿔달라고 막 이렇게 얘기할 문제가 아니라 내 생각을 내려놔야 되는 거예요. 이것이 진정한 믿음의 모습이고 믿음의 기도가 되는 겁니다. 요나는 하나님의 선지자라고 하는데도 그렇게 하지 못했다는 거죠. 그게 때로는 그 이스라엘 사람들의 모습이고 오늘날 내 모습인 거예요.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누구든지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하는 자가 내 형제요 자매요 어머니이니라. 예수님을 잡으러 왔거든요. 많은 종교인들이 예수님이 미쳤다고 그러고 사탄의 힘으로 역사를 한다라고 얘기를 하니까 이 가족들도 예수님을 못 믿고 예수님을 잡으러 왔어. 예수님 가족들이 왔습니다라고 하니까 예수님이 이런 잘못된 판단을 가지고서 이렇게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따르지 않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했는 사람이 정말 내 형제, 자매, 어머니다 라고 이렇게 표현했어요. 겟세마네 기도 우리 알고 있죠? 마가복음 14장. 아빠 아버지여, 아버지께는 모든 것이 가능하오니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하나님 아버지도 내 뜻대로 해야 됩니다. 내가 판단했을 때는 나도 팔고 고난받지 않고 어떻게 방법을 푸는 게 좋지 않겠습니까? 아니라는 거예요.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세요. 누가복음 22장. 아버지여, 만일 아버지의 뜻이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예수님은 그렇게 기도했어요. 그러니까 옳은 것의 진정한 기준은 내가 되면 안 돼요. 왜냐하면 나는 감정의 동물이고 화나는 성질이 있고 이런 게 있기 때문에 전체적인 큰 그림을 그리지 못하는 거예요. 세례 요한이 이제 헤롯 왕, 그 당시 분봉왕, 지역 왕이었던 분봉왕 헤롯 왕이 자기 동생 빌립, 성경에 빌립으로 되고 원래 이제 필립이라고 하죠. 필립의 이 아내였던 헤로디아를 뺏어가지고 결혼을 합니다. 헤로디아가 이제 문제가 많았던 물론 여자이기 때문에 욕심, 야망이 있어서 그렇게 된 거긴 한데, 그런데 이 정치 지도자가 이렇게 동생의 아내를 뺏어가지고 이렇게 살게 된 것을 아무도 얘기하지 못하는데 세례 요한이 그걸 지적을 하고 그것 때문에 미움을 받아서 감옥에 갇혔다가 결국 죽어요. 이스라엘의 이 산헤드린이라고 하는 최고 법정이 있고 종교 지도자들이 어마어마하게 많이 있고 이 사람들이 있지만 이 사람들이 이런 정치 지도자의 잘못된 모습이 우리에게 덕이 안 된다라고 하는 이런 걸 아무도 얘기를 하지 못하는 거예요. 그런데 세례 요한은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이 정치 지도자가 그렇게 하면 안 된다라고 문제를 지적하다가 죽음을 당하게 된 겁니다. 사람으로부터 핍박을 받고 결국 죽임을 당했지만 세례 요한의 행위는 하나님으로부터는 의로움을 인정받는 일이고 그 시대의 예언자로서 마땅히 해야 할 일이었습니다.
우리가 신앙을 가지고 있을 때 우리는 두 가지 전통에 항상 따라가야 됩니다. 이게 이제 조화를 이루어야 돼요. 교회 왔을 때도 두 가지 전통이 항상 있는 겁니다. 무슨 전통이냐면 성경에는 제사장적인 전통과 예언자적인 전통이 있습니다. 제사장적인 전통이라고 하는 것은 백성을 하나님의 은혜로 위로하고 치유하는 것입니다. 교회에 왔을 때 위로를 해줘야지, 그거는 제사장적인 전통만 알고 있는 문제예요. 근데 교회는 제사장적인 전통만 있는 것이 아니고 예언자적인 전통이 같이 있습니다. 예언자적인 전통은 백성을 깨우치고 혼을 내키고 하나님의 올바른 뜻 안에서 살아가도록 이렇게 하는 겁니다. 특별히 이 예언자적인 전통은 그 시대의 정치, 사회, 종교와 충돌을 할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정치가 똑바로 안 가거든, 사회가 똑바로 안 가거든, 종교가 똑바로 안 갈 때 그거를 깨우쳐 줄 수 있는 사람이 예언자예요. 이 예언자적인 전통으로 이 사람들과 충돌을 하면서도 그렇게 똑바로 가라고 얘기를 해주는 것이 예언자적인 전통이에요. 그것을 진정으로 해낼 수 있는 것이 교회고 우리의 믿음이어야만 되는 겁니다. 역대하에도 보면 하나니의 아들 선지자인데 예후가 나가서 여호사밧 왕을 만납니다. 만나요. 왕이 악한 자를 돕고 여호와를 미워하는 자들을 사랑하는 것이 옳으니이까? 그러므로 여호와께로부터 진노하심이 왕에게 임하리이다. 아무도 이 서슬퍼런 왕이 잘못할 때 말을 못하는 거야. 그 말을 해주고 똑바로 잡아줄 수 있는 사람은 예언자밖에 없어. 근데 그 말을 할 때 때로 내가 죽임을 당하거든요. 예언자는 목숨을 목을 내어놓고 올바른 말을 직언하는 거예요. 예언자는 정치 지도자, 종교 지도자, 백성들을 대상으로 하나님의 올바른 뜻을 알리고 깨우치는 역할을 해야 하는데, 이런 예언자들이 살아있을 때 그 시대는 새로운 희망과 하나님의 복을 받게 된다라고 되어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교회는 이 두 가지 전통이 있고 우리는 이 두 가지를 다 생각해야 돼요. 나는 교회에 와서 위로받고 치유받고 상처를 보듬어서 새살이 돋게 하는 이런 것들도 있겠지만 내가 잘못한 것을 막고 깨우치고 고치고 이렇게, 그리고 그런 정신이 내 안에 그대로 있어서 내가 믿음을 가지고 살아간다고 할 적에 다른 어려운 사람들을 보듬어주는 역할만 하는 것이 아니라 잘못한 것에 대해서 혼내키고 깨우치고 변화시키도록 하는 역할도 내가 해야 되는 거예요.
복음서에서 예수님께 종교인들이 나와가지고 삐딱한 이제 종교인들이죠. 이 사람들 예루살렘에서 파송받기도 하고 그 지역에 있는 뭐 사두개인이나 바리새인들이 이런 사람들이 예수님께 와서 애매한 질문을 많이 하는데 그 중에 이 옳다, 옳음에 관한 부분으로 세 가지를 질문을 합니다. 자, 안식일에 병을 고치는 것이 옳습니까? 라고 질문해요. 안식일에도 예수님은 막 고치시니까. 원래 유대인들이 생각해왔었던 전통에서는 그렇게 하지 못했거든요. 안식일에는 병을 고치면 안 돼요. 그 다음날 고쳐야지. 사람이 어떤 이유가 있으면 그 아내를 버리는 것이 옳습니까? 모세는 이혼 증서를 써서 주라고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요. 가이사 황제에게 세금을 바치는 것이 옳습니까? 옳지 않습니까? 이 질문의 답이 무지하게 어려운 겁니다. 잘못하면 걸려 들어가요. 근데 예수님은 이 질문들에 대해서 분명하게 말씀을 해주셨죠. 안식일에 병을 고치는 것은 옳은 일이다. 아니, 동물이 어려운 위기에 빠져 있을 때는 그 안식일이라고 해도 그걸 그 동물을 건져주는 것이 맞다고 얘기를 하면서 사람이 어려운 가운데 있는데 그 어려운 사람을 안식일이라 해서 안식일에는 고치지 말고 그 다음날 고쳐라라고 하는 건 이건 말이 안 되는 이야기다. 안식일에는 선을 행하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예배드리고 이렇게 이게 맞는 이야기다. 음행한 이유 외에 아내를 버리지 마라. 이렇게 말씀하셨고, 가이사의 것은 당연히 가이사에게 바치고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쳐라 라고 그 구분을 딱 해줬어요. 세상적인 면에서 당연히 세금을 내야 되는 거고 하나님께 드려야 될 걸 하나님을 구분을 해서 딱 하나님께 드려라 이렇게 딱 구분을 해줬어요. 예수님은 이런 말씀을 하시면서 무슨 얘기를 하셨냐면 사람의 기준으로 판단하지 말라는 거예요. 사람은 아까 얘기했듯이 계속해서 자기들의 이득이나 편의를 따집니다. 하나님의 기준을 자꾸 낮춰서 자기에게 유리한 쪽으로 그거를 바꾸려고 하는 거예요. 적절하게 의로움을 이렇게 계산해서 가능하면 나에게 유리한 쪽으로 해석해 주시고 그렇게 결정을 내려주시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다 보니까 자꾸 엉뚱한 랍비들이 타협을 하는, 현실과 타협을 하면서 말씀을 왜곡을 해왔다는 거예요. 그렇게 인간적인 판단으로 왜곡을 하면 안 되고 하나님의 뜻을 정확하게 알고 그렇게 행동하도록 되어야 된다라고 예수님은 말씀을 한 겁니다. 우리가 삐딱하고 이득과 편의를 자꾸 따지는 믿음을 가지고 있다. 또 기준을 자꾸 낮춰서 적절한 의로움만 가지고 있으려고 할 때가 있어요. 그런데 이 모든 것이 조심해야 될 부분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사장적인 전통과 예언자적인 전통으로 만약에 얘기를 한다면, 제사장적인 전통으로 얘기할 적에 나는 요 정도 선에서 내가 의로운 정도, 요 정도만 위로해주겠다. 나는 요 정도만 외치겠다. 이렇게 예언자적인 전통에서는 그렇게 생각할 수 있죠. 근데 아닌 거예요. 네 기준으로 하지 말고 하나님의 기준으로 네가 정말 사랑을 베풀어야, 하나님의 기준으로 사랑을 베풀어야 한다면 그런 기준으로 때로는 힘에 지나도록 때로는 사랑을 품어줘야 되는 거고, 힘에 지나도록 외쳐야 되는 거예요. 이게 어려운 문제죠, 물론. 근데 하나님의 기준으로 옳다고 생각하는 대로 해야 된다는 거예요. 사도행전 3장에 베드로와 요한이 제9시 기도 시간, 6시간을 더해서 오후 3시경에 성전에 이제 기도하러 올라가는데, 성전 미문이라고 하는 그 아름다운 문이라고 하는 그곳에 구걸하는 한 사람을 만났습니다. 나면서부터 걷게 된 절름발이였어요. 구걸이라도 좀 하라고 데려다 놓은 사람입니다. 근데 이 사람을 불쌍히 여겨서 은과 금은 내게 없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해서 그의 손을 붙잡아 일으켜서 고침을 받게 했단 말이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근데 이 문제가 커진 겁니다. 커졌어. 이 문제가 예수가 누군데 너희들이 그 말을 사용하고, 왜냐하면 이 종교적으로 이 사람들은 산헤드린은 예수는 이단자예요. 그래서 죽여 마땅하다. 십자가에 달려 죽이고 이렇게, 예. 그 제자들이 뭐 훔쳐갔다 하더라. 뭐 이런 식으로 말을 자꾸 엉뚱한 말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 예수의 이름을 사용하는 것을 꺼리고 있는 상황인데, 예수의 이름으로 고쳤다. 그 예수의 이름이 누구냐? 예수가 누구냐? 예수는 바로 그리스도 구원자다. 우리의 메시아인데 그 메시아다라고 주장을 하게 되면 그 메시아를 죽여버린 이 산헤드린이 자기들이 찔림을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의 이름을 사용하지 못하도록 막는 건데 예수의 이름으로 고쳤다는 거야. 그러니까 이 문제가 이제 예루살렘이 벌컥 뒤집어진 거죠. 논란이 커졌어요. 그 다음 날까지 이제 모임이 모여져가지고 산헤드린의 대제사장부터 해가지고 이 많은 지도자들이 베드로와 요한을 데려다 놓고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너희가 도대체 무슨 권세와 누구의 이름으로 이 일을 행하는 것이냐? 그러니까 베드로가 얘기하죠. 너희들이 버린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고쳤다. 그분이 바로 메시아다. 의인이다. 근데 그분을 너희들이 죽였다. 이런 얘기까지 하게 되죠. 복음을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이제 어떻게 할 줄을 모르는 거야. 베드로가 자기의 이름으로 고쳤다고 그러면 괜찮은데, 어? 자기들 입장에서 예수의 이름으로, 그러니까 예수 이름 때문에 고침을 받았다고 하니까 예수님이 누구냐, 신적 권세를 가진 분이다라고 하는 것이 딱 드러나는 부분이기 때문에 자기들은 어떻게 할 말이 없는 거야. 찔림을 받고. 그러니까 지들끼리 회의를 해서 쑥덕쑥덕 하더니 베드로와 요한에게 앞으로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지도 말고 가르치지도 마라. 만약에 말하고 가르치면 우리가 가만히 있지 않겠다 라고 이렇게 협박을 하고 보내려고 하는데, 그때 베드로와 요한이 소리를 치죠. 담대하게. 하나님 앞에서 너희의 말을 듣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보다 옳은가 판단하라. 너희들 인간적 기준으로 그렇게 해서 왜곡하고 왜곡하고 그렇게 해서 그분을 결국 코너에 몰아 죽였지만 그분은 하나님이시고 메시아고, 너희의 말을 듣는 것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움직이는 것이 우리는 옳다고 판단한다. 우리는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아니할 수 없다 하면서 단호하게 거기서 금을 긋고 그리고 나와요. 사람의 기준을 따르지 않고 하나님의 기준으로 가는 것, 그것이 옳은 거라는 겁니다. 그것을 선택하여서 행동을 하라는 겁니다. 정치적, 사회적, 종교적으로 핍박이 오고 협박이 오고 입을 닫고 침묵을 강요받는 그런 순간이 오더라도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것이 옳다고 생각된다면 목숨을 걸고서라도 외쳐야 되고 행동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게 옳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이야기합니다. 무엇에든지 옳은 것을 생각하라. 항상 우리는 이런 옳은 문제에 대해서 우리의 이 어떤 시각으로 세상을 보느냐, 어떤 시각으로 교회를 보느냐, 어떤 시각으로 나의 삶을 보느냐, 이게 이거에 따라서 항상 이런 기준들이 흔들릴 수가 있어요. 근데 여하튼 하나님의 말씀을 최대한 쫓아서 당연히 우리 그렇게 판단하고 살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과 제가 옳은 방향, 하나님의 방향으로 늘 이렇게 잘 판단하고 행동해 가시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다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